포인트 낚시. 지금 시간 딱 네 시 오 분 됐습니다. 네 시 오 분. 북항 바로 앞에 있는 목포 포인트 낚시. 오늘 또 감성돔 출조를 위해서 오늘 또 어김없이 왔습니다. 카고 낚시를 위한 미끼, 응. 미끼 승선자 명부 작성하고 자, 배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장님 오랜만에 보니까 또 반갑고, 간만에 준비를 하고 선실 내부에 예, 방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배가 한 1시간 반 정도 예, 나가는 것 같은 사십 분? 사십 분 정도 나가는데, 나가는 동안에 잠깐 여기서 눈을 좀 붙이고, 예, 요 앞에 여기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늘 또 어김없이 톱머리해수욕장. 자, 채비 다 되셨어요? 자, 목줄 사 호? 원, 원줄이 사 호? 원줄 사 호에 예, 카고, 카고 채비 줄, 예, 넣고, 예, 이제 바늘, 예, 바늘, 예, 바늘을 갖다가 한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그 사이 정도, 예, 요 정도 사이 됩니다. 이렇게 해갖고 매고, 매고, 예, 카고에 밑밥을, 카고에 밑밥을 이렇게 달고, 예, 그리고 낚시 바늘에는 새우를, 새우 미끼를 달고, 예, 미끼는 꼬리부터 이렇게 끼기도 하고 대가리부터 끼기도 하고, 예, 또 등 쪽에 그냥 끼기도 하고 합니다. 오늘 물이 완전 좋습니다. 잔잔하니 이걸 순두부 물결이라고 하죠. 예. 자, 캐스팅 해봐요. 으쌰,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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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 오또. 사장님 good shot. 아, 어, 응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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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방금 쏙 들어갔는데?
올라오냐? 올라오냐?
낚싯대, 낚싯대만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삼십팔 정도 되겠네.
오케이.
한번 집어봐라.
어우, 제대로 된 거 한 마리 올렸습니다. 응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야, 얼마나 나오냐? 삼십구.
아, 나와, 나와. 얘가 보고 따라. 삼십팔, 삼십팔에 딱 보면 꼬리 보면 알아.
응. 저쪽으로 이제 동이 틀려고, 동이 틀려고 하고 있네. 막 기똥차게 올라옵니다. 어유, 이것도 한 사자 정도 되는 것 같고. <laughs> 어휴, 또. 자, 옆에 조사님, 히트. 자, 히트입니다, 히트. 사자 정도 나올 것 같은 크기. 자, 오늘의 첫수, 드디어 옆에 조사님께서 나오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첫수. 아, 이거 빵이 좋네, 이거. 작년에 왔던 공주엄마. 어, 총 잡은 거 오늘은 네 마리였고요. 두 마리는 이렇게 회를 뜨고, 어, 나머지 두 마리 작은 것은 구이로 하고, 예, 회 뜨고 남은 또 빼다고는, 예, 지리로, 지리로 먹어야 맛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너무 큰데 이거
음,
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거 보이나요? 자, 초장에 살짝 찍어서. 자,
지난번보다 더 맛있다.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숙성에서 숙성. 아, 숙성돼서 그런가?
음, 구이가 도착했습니다. 감성돔 구이.
네,
예. 요건 큰 거 두 개 회 뜬 거고, 요것은 작은 거 두 개 구이한 거야.
구이하고.
어떻게 한 입 드셔보실래?
나 이거 한 점 먹어볼래.
응, 한 점 드셔보셔. 응, 드셔보셔. 코로나도 있고 하니까 쇠젓가락으로. 아유. 자, 어디, 아, 맛있는 부위, 요, 등 부위로 해가지고. 소주 한잔 하시죠, 형님. 자, 맛있게 한 점 어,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<laughs> 빨리 주세요.
아, 감성돔 지리탕. 뽀얗게 우러난 국물이 맛이 죽입니다, 죽여. 아, 역시.